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화천군이 운영하는 해발 천사십육 미터 광덕산 정상에 자리한 조경철 천문대입니다. 구름이 다소 끼어있기는 해도 주위의 경치는 상당히 볼만합니다. 그런데 마이너스 기온에 바람마저 불어 좀 춥기는 합니다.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서 쭉 소개해드린 파푸아 뉴기니에 관한 이야기는 뒤로 미루고 그곳에서 동쪽으로 약 천팔백 킬로미터 떨어진 솔로몬 제도에 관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솔로몬 제도는 천구백칠십육 년 영국으로부터 독립한 신생 소국입니다. 큰 섬 여섯 개와 작은 섬 약 구백 개로 이루어진 섬나라로 세계 제이 차 대전 당시에는 연합군과 일본군 사이에 치열한 전투가 벌어진 격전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흥미로운 얘기가 있습니다만 오늘은 솔로몬 해역에서 어업 활동을 하는 우리나라 참치잡이 어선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함께 보실까요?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흔히 우리가 남태평양 솔로몬 제도 하면은 로맨틱한 해안가를 연상합니다. 사실 이곳에 와서 아름다운 해안가나 연푸른 바다, 그리고 투명한 바닷속을 들여다보면 아, 이곳이 파라다이스가 아닐까 느끼게 합니다. 그러나 정작 이곳에 사는 원주민들의 삶의 모습은 꼭 그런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점철된 집의 역사나 작금의 경제 사정을 보면 쉽게 이해가 됩니다. 우리나라로부터 무려 육천삼백 킬로미터나 떨어진 이 해역까지 와서 참치잡이를 하는 우리 어선을 보면 큰 박수를 보내드립니다만, 우리나라 이외에 일본, 중국 등이 이곳까지 와서 고기잡이를 하는 것을 보면 과연 지속가능한 수산자원이 유지될 수 있을까 하는 걱정도 앞섭니다. 점점 추워지고 있습니다. 건강에 유념하십시오. 감사합니다.